남성들과 같이 살아가는데 애로가 있으십니까?
아, 왜 그렇게 눈치가 없니?
저 비호감 안 보이게 어디다 좀 치우라 그래.
여러분! 이런 분께 소개합니다. 남들 연애할 때 넌 뭐 할래? 이 비디오와 함께하면 원하셨던 삶을 얻게 되실 겁니다.
밴드 붙이는데 이분 왜 동원해요, 이분?
우와, 완전 빨라.
사용자의 욕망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.
또 먹어요, 그럼. 차 한잔하고 가요.
어?
성공률 백 퍼센트 연애 비법. 남자사용설명서.